이번에 소개할 내용은 사기 포켓몬에 대한 것이다. 하지만 지금까지의 영상을 살펴보면 육백 조 사기 특성을 통해 이미 간접적으로 사기 포켓몬에 대한 존재를 밝힌 바가 있다. 이번 시간에서 알아볼 사기 포켓몬에서 이전 영상에서 언급한 포켓몬은 제외하도록 하겠다. 팔 세대까지 모두 알아볼 예정이나 이번 시간에는 우선 오 세대까지만 알아보자. 본인 위세가 태어나지도 않았을 일 세대 레드 그린 시절 본인이 직접 겪지는 못했지만 인터넷에서 발굴한 역사적 정보를 기반으로 해독해보면 배틀의 룰이 정립되지 않은 일 세대의 사기 포켓몬은 켄타로스라고 전해진다. 공격과 특수공격이 통합된 당시 켄타로스는 공격과 스피드 백과 백십의 그 당시 우수한 종족값의 모범을 보였다. 노말의 약점인 격투 타입 포켓몬이 성원숭이나 홍수몬 등 사용하기 어렵거나 외모지상주의에서 밀려난 포켓몬뿐이었고 전장을 쓸어 담던 사기 타입이었던 에스퍼를 사용하였던 뮤츠 등에게 격투가 취약하여서 켄타로스는 투공연 보는 듯 미친듯이 상대를 밟아버리고 다녔다. 켄타로스의 진정한 강점은 파괴광선을 자속으로 난사가 가능하였는데 현재의 파괴광선은 다음 턴의 반동으로 움직이지 못하는 실전성이 매우 덜 떨어진 기술이지만 과거에는 이 파괴광선이 상대를 잡는 순간 반동을 씹으며 연사가 가능하였다고 한다. 또한 이때 당시에는 켄타로스보다 빠른 자속 파괴광선 사용자가 없다고 전해지며 이 강력함을 기반으로 켄타로스의 역사적 가치가 상승하였다. 다만 이 세대에 와서 연쇄 효과가 사라지며 파괴광선이 너프되어 켄타로스는 관적행을 피할 수 없었다고 하더라. 이 세대의 사기 포켓몬은 텅구리이다. 일 세대의 포켓몬 타워의 유령으로 등장했던 무적 포켓몬이었던 텅구리는 그 위상을 이 세대에서도 이어받기 위해 굵은 뼈라는 희대의 사기 도구를 손에 넣게 되었다. 약해 빠져 로켓단에게 뺏기기 일쑤였던 기존의 뼈를 내려놓고 핵무기 위력을 간접적으로 체험이 가능한 굵은 뼈를 장착하는 순간 성도지방과 관동지방을 넘나들며 영향력을 행사하였다. 평범했던 공격 팔십이라는 수치는 굵은 뼈 착용 시 오십 레벨 당시 깡공격 이백구십이라는 거에 그란돈 두 마리 분량의 공격을 자랑했다. 이후 신호지방에 운석 떨어질 당시 아르세우스가 몸빵하는 대신 텅구리한테 굵은 뼈로 뼈다귀 부메랑 날리라고 시켰으면 운석 가로내며 전지방의 플레이트 분산될 리도 없었고 순에 뒤질 뻔하지도 않았을 것이다. 대북과 칼춤을 사용 가능하여 랭크업을 하는 순간 레드의 절대 탱커 잠만보라도 잠에서 깨어나 호다닥 달아나 전장을 이탈하여야 했으며 이는 당시 기준 한 번이라도 막을 수 있는 상대가 존재하지 않았다.
다만 삼 세대의 구의 시리즈의 등장으로 다른 포켓몬들이 개나소나 텅구리 이상의 화력을 자랑할 수 있어 텅구리만의 메리트가 사라져 관적행을 했다 하더라. 삼 세대의 사기 포켓몬은 후딘이라더라. 얘는 기술 배치만 보면 지금과 그 궤를 달리하는데 자속 에스퍼 기술 하나에 심색펀치를 채용한다. 이게 무슨 자시안한테 특수기술을 채용하는 소리냐 하면 삼 세대에는 기술의 물리 특수 여부가 타입을 통해 나누어지기 때문에 땅이나 격투의 경우 진흙폭탄이나 파동탄도 물리, 불물풀 전기 모두 특수로 들어가기 때문에 삼색 펀치가 고무고무 펀치 때리는 것 마냥 원거리 특수 데미지로 들어가는 것이었다. 따라서 후딘은 가녀린 숟가락으로 때리는 숟가락 살인마가 되어버렸으며 동시에 화력이 강력한 사기 포켓몬이 반열의 최정상에 오를 수 있었다. 이후 사 세대부터는 삼색 펀치의 물리화로 후딘만의 메리트는 없어졌지만 아직까지 유리대포의 대명사로 불리며 그 입지를 단단하게 지키고 있다. 사 세대의 사기 포켓몬은 아무리 생각해도 그 대체제를 찾기 불가능해 보이는 한카리아스이지만 이전의 영상 하나의 분량을 다 차지할 정도로 열심히 설명했기 때문에 넘어가겠다. 안 본 사람들은 육백 쪽 포켓몬을 알아보는 영상 보고 오자. 사 세대 당시의 사기 포켓몬은 다크라이이다. 환상이나 전설의 포켓몬은 넣고 싶지 않았지만 이 녀석을 말하는 것이 사 세대의 배틀 환경을 설명하기 쉽다고 본다. 바야흐로 모든 포켓몬이 진도 싹 다 빼고 고등학교 배정이 끝난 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 마냥 배틀 중에 너나 나나 엎드려 자고 있다. 최면술의 명중이 칠십으로 늘어나고 잠듦 턴이 기하급수적으로 상향된 때문이었다. 다크라이의 특성은 나이트메어로 직역하자면 악몽인데 잠든 대상의 악몽의 세계로 끌어들여 자신의 영역으로 만드는 mirror dimension을 보는 듯할 것처럼 보이지만 그냥 모기 새끼이다. 잠든 상태인 대상에 붙어서 피 쪽쪽 빨아먹는데 잠든 메타에 걸맞는 사기 특성 중 하나가 되어버렸다. 이 녀석의 악몽을 본 뒤로 다크라이에게 당한 애들은 현실에서 악몽은 개뿔 아무것도 못하고 피만 빨리는 무기력함에 불면증이 생길 따름이었다. 이후 기라티나 버전에서 최면술의 명중이 너프되었지만 다크라이의 전용기인 다크홀은 명중 팔십의 확정 잠듦 기술로서 건재하여 그 사기성은 나날이 더해져갔다. 잠든 메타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녀석이 필요해지기 때문에 배틀장을 광야의 에스파마냥 이 녀석 혼자 자신만의 영역으로 만들 수 있었다. 다만 칠 세대에 이 사태를 지켜만 보던 게임프리크의 다크홀 사지절단 너프로 모두를 재우다 자기마저 취침 상태로 돌아가게 되었다.
두 번째 사기 포켓몬은 마자용이다. 솔직히 말해서 본인은 마자용 하면 로켓단 대답 셔틀 정도로만 알고 있었는데 각종 매체에서 이 녀석이 그 당시 현존했던 사기의 정점에 오른 포켓몬이라고 전해지더라. 우선 상대를 그림자 밟기로 묶은 뒤 상대가 물리면 카운터, 상대가 특수면 미러코트 날려서 엑스맨의 센티널 마냥 상대에 맞게 공격을 가하는 포켓몬이다. 온 힘을 다해 회심의 일격을 날려도 마자용의 내구를 한 번에 뚫기는 역부족이었고 이후 날아오는 반사 데미지에 한 명의 희생자가 발생한 뒤 다음 나올 포켓몬에게 어쩔 길동무 쓰면 마자용 하나로 확정적으로 두 명의 포켓몬을 데려갈 수 있는 그야말로 치트급 성능을 자랑했다. 이 당시 이전법이 사기였던 이유는 마자용급 내구를 한 번만에 뚫을 만한 포켓몬이 없었던 것도 한몫했으며 길동무의 연속 페널티가 없던 시절이라 상대가 무슨 짓을 하던 길동무만 일곱 번 누르면 심리전 다시 먹고 이길 수 있었다. 다만 이후 사기성을 인정받은 게임프리크의 패치로 그림자 밟기가 너프되고 길동무의 페널티와 메가진화 등의 등장으로 마자용을 한 번에 뚫을 데미지가 등장하여 마자용은 역사의 뒤안길로 자취를 감추었다. 세 번째 사기 포켓몬은 자살새이다. 광휘와 용식이가 마박사의 포켓몬 가방을 건드리려고 하자 혈혈단신으로 인간에게 맞선 떡잎부터 다른 포켓몬으로 이 포켓몬이 최종 진화하면 참새나 비둘기 같은 순한 모습은 어디가고 웬 독수리 한 마리가 존재하게 된다. 게임 초반에 나온 새 포켓몬임에도 불구하고 종족치 분배가 상상을 초월한다. 공격 백이십에 스피드 백으로 특수 공격을 완벽히 버린 형태이다. 아르세우스가 찌르오크에게 선사해준 기술은 자살새라는 이름이 붙은 이유가 적나라하게 드러나는데 자석 공격 중 최강이라는 타이틀을 부여받기에 손색이 없는 반동기인 브레이브버드와 이판사판 태클을 배울 수 있으며 새임에도 불구하고 인파이트를 배운다. 위협이라는 강력한 특성을 부여받아 극공보정을 하여도 높은 스피드의 상대의 공격을 한번 받아넘기고 자살새의 위력을 자랑할 수 있었다. 게다가 이후 나올 특성인 이판사판을 통해 버드미사일의 원조라고 보아도 손색이 없을 성능을 자랑한다. 공중날기를 배울 수 있어 스토리용으로도 배틀용으로도 요긴하게 사용되어 사 세대 포켓몬을 플레이한 유저들은 스타팅과 함께 이 녀석에게 학습 장치를 주고 함께 키운 사람들이 많을 것이다.
오 세대의 사기 포켓몬은 불카모스이다. 나비 포켓몬 중 가장 실용성이 강한 녀석으로 등장과 함께 일 티어 랭업계인 나비춤을 채용하게 되어 절륜한 시너지를 자랑한다. 기껏해야 나비 날갯짓이 뭐가 달라지겠냐고 하지만 무한도전 나비 효과 활을 보고 오자. 스피드와 특공 특방을 한 번에 올려주는데 페널티 하나 없다. 이후 선공과 탱킹을 잡고 날아오는 불대문자와 벌레의 야단법석은 나비가 아니라 최전방 디엠지 구역의 팅커벨이라 불리는 거대 나방을 간접 체험할 수 있었으며 이 나방을 잡기 위해 약점인 물타입을 내세우는 순간 숨겨왔던 비기 기가드레인으로 약점이 찔리며 역공당하여 게임을 터뜨려버린다. 다만 불꽃벌레라는 타입 조합 특성상 바위에 무척이나 취약하며 스텔스록 잘못 맞으면 레고 밟은 거 마냥 나오자마자 특방 올릴 겨를도 없이 체력이 반토막 나버린다. 또 다른 오 세대 사기 포켓몬은 노보청이다. 공격이 무려 백사십에다 스피드를 완벽하게 버린 덕분에 내구에 투자하여 트릭룸 안에서 날뛰는 딜탱형 포켓몬이다. 태초에 원래 삼삼드래는 머리가 하나였으나 등장과 동시에 육백 쪽이라는 메리트를 활용하여 대전장을 판치려 들자 이를 못마땅하게 여긴 악타입 담당 일진, 격투타입인 노보청과 또 다른 카운터인 벌레 타입 불카모스가 삼삼드레의 머리를 세 갈래로 나누었다고 전해진다. 종족값의 완벽한 분배와 함께 나온 녀석들을 지져놓는 타입 상성을 지니고 빠르게 잡지 못하면 벌크업을 통해 점점 비대해지는 근력을 감당하지 못한 포켓몬들의 패배 선언으로 노보청은 오 세대 사기 포켓몬이 되었다.